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우리 애국단체 회원 여러분, 그리고 재향군인회 국민행동본부 어, 회원 여러분, 정말로 오랜만에 여러분들 여기서 만나보니까 대단히 반갑고, 한편 우리가 밤낮 언제까지 이러한 집회를 해야 되느냐 하는 걱정도 앞섭니다. 예, 지금 말하기 전에 지금 막 들어온 소식을 하나 전하겠습니다. 채동욱 전 검찰총장이 조선일보를 상대로 해가지고 예, 조선일보 보도가 허위다, 나는 결백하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던 모양이지. 오늘 조선일보 고소한 걸 취하했습니다. 그러니까 채동욱이가 완전히 백지를, 백지를 들은 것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치십시오. 네, 조금 전에 우리 박세헌 회장께서 자세한 내용을 했기 때문에 저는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예, 세계에서 경제적으로 십 위권 안에 들어서고, 우리가 천구백육십 년대 초 육십칠 불 정도의 지디피, 개인 소득이 육십칠 불이었는데 지금 약 이만 오천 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무역고가 수출입 합해서 일조 달러를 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잘 살게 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첫째는 이승만 우리 초대 건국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자유민주주의로 굳히고 자유민주체제의 완전한 정체성을 확립하고 시장경제를 확립해서 오늘과 같은 민주주의 국가로 발전시킨 게 첫째 이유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두 번째는 우리는 역사적으로 아주 지정학적으로 상당히 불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북쪽에는 오랑캐들이 있고 중국이 있고 남쪽에는 왜구가 있습니다. 계속 외국의 침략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발전을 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육이오 사변 이후에 한미동맹 덕택으로 한미 상호방위 조약이 체결돼서 육십여 년 동안 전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경제가 이렇게 발전해가지고 우리가 잘 살게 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외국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을 보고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잘 사느냐 하는 것을 잘 모른다고 그래요. 자기들이 얼마나 잘 사느냐 하는 것을 모르는 민족이다. 그 두 번째는 북한의 핵을 머리에 이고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편안하게 사는 사람들이다. 참 알 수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답니다. 얼마 전에 세종연구소의 송대성 장군이라고 기무사 참모장을 한 공군 장군 출신이 세종연구소에 지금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군부에서 얘기한 것을 전부 다 종합을 해가지고 저한테 하나 갖다 준 게 있는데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더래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육이오 때 용감히 싸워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세워가지고 발전을 많이 해서 굉장히 용감한 국민인지 알았는데 천안함 사건, 영평도 포격, 그 다음에 북한 핵 이런 게 있는데도 한 번도 보복을 안 하는 이런 대한민국 군대를 보고 대한민국 안보 정책을 보고서 좀 이상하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냐. 그러면서 우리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는지 아냐. 이스라엘의 안보 정책에 대해서 얘기하더라고요. 첫째, 이스라엘은 선제 공격. 만약에 이스라엘을 공격할 기미가 있으면 미리 가서 때려부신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락, 시리아가 핵무기를 만들려고 했어요. 이스라엘 공군이 가서 미리 때려부셔봤기 때문에 지금 염두도 못 내고 있다고. 여러분 그거 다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란의 핵물리학자가 네 사람, 이란의 핵을 준비하고 있는 위해서 핵심적으로 일하던 네 사람이 귀신을 보내 죽어버렸어. 이스라엘 모사드가 그냥 감쪽같이 죽여버렸다고. 그런데 증거가 없어. 지금까지도 증거를 못 찾고 있어. 이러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우리의 안보정책은 선제공격. 그 다음에는 우리 이스라엘을 공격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무자비하게 한 일 배, 이 배가 아니라 십 배, 백 배 응징 보복을 한다. 그래서 다시금 우리 이스라엘을 갖다 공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못 먹게 하는 것이 우리 이스라엘의 안보정책이다. 우리 대한민국도 좀 그렇게 하라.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우리 지금 북한 핵을 머리에 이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핵을 개발하자 그러면 말이지. 아이고 무슨 대한민국이 핵을 개발해. 우리가 무역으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말이야. 핵을 개발하면 안 되지. 이따구 소리를 하고.
그리고 마음 편히 지내고 있어. 우리가 참 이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로서의 살 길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이 북한에 가서 김정일과 노무현이 합의한 대화록을 여러분이 잘 알 겁니다. 그 중에서 평생 우리 국가안보를 위해서 투쟁한 우리들이 용서하지 못할 분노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엔엘엘은 지켜야 할 선도 아니다. 국제적으로 아, 이거 이제 인정된 선도 아니다. 괴물과 같은 것이다. 나는 위원장님과 생각을 똑같이 한다. 다시 얘기해서 엔엘엘 포기 발언을 합니다. 두 번째, 나는 지난 오 년 동안 북한 핵을 위해서 대변인 노릇을 했다. 돌아가면서 미국이나 이런데 아주 그냥 얼굴을 붉혀가면서 말이지 북한의 대변인 노릇을 했다. 북한 핵은 이것은 공격력이 아니고 미국이나 이런데 하나의 억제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절대 공격력이 아니다. 이렇게 대변인 노릇을 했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번째가 중요해요. 나는 위원장님이 너희들이 뭘 하느냐 하고 그렇게 얘기하지만은 우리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한미군도 수도권에서 전부 다 빠지게 했고, 그 다음에 전시작전군도 전환하고 한미연합사도 해체하는데 내가 사인했습니다. 그리고 작계 오공이구도 없애버렸습니다. 그 말이면 되지 않았습니까? 이게 우리 한국의 대통령이 김정일에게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나는 우리 대통령 중에서 또는 우리 국민 중에서 노무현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됐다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고 말이지. 그럼 그뿐만 아닙니다. 군대 가서 우리는 저 군에 있을 때 군인들 보고 뭐라고 그랬냐. 야, 너희들은 열심히 체력을 단련해서 군대에 있는 동안에 아주 체력을 단련하고 단결심도 결리고 합동심도 길러서 군대가 절대로 손해나는 기관이 아니다. 열심히 군대 생활하라. 그런데 국군 통수권자라는 사람이 군대 가면 삼 년 동안 썩는다. 국가보안법은 칼집에 넣어가지고서 전부 다 저 보관하라고 말이야. 이따 소리 나고, 응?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그 군대 복무 기간을 이십사 개월 하던 것을 이십일 개월로 단축하고 십구 개월로 단축해가지고서 하는 것을 우리 재향군인회가 막았다, 막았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을 했, 하고 있으니 그 사람이 대통령 한 것도 좋다고. 그 꼬움들이, 친노그룹들이 지금 세상을 어려, 어렵게 있다고. 여러분, 친노그룹들에 대해서 갈등하라!
각성하라! 마지막으로 이석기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이석기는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민혁당, 김영환이가 만드는 민혁당의 핵심 간부인데, 김영환이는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북한에 가서 다 김일성이를 두 번이나 만나고 사십만 불, 그때 돈 사십만 불은 크다고, 사십만 불하고 권총 두 자루, 그 다음에 어, 난수표 통신기재 이걸 가지고 남쪽으로 와서 민혁당을 만들었다고. 근데 민혁당을 만들어서 활동을 해보니까 도저히 북한의 주체사상이라든가 이런 걸 자기가 북한에 가서 보는 거하고 영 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자기는 전향을 했어. 근데 전향하지 않은 사람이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하영옥이하고 이석기라고. 다시 얘기해서 이석기의 지금 통합진보당은 민, 민혁당의 후신이라고. 그러니까 북한하고 연결되어 있는 게 틀림없다 이거예요. 요번에 이석기가 그렇게 공격을 어, 빨리 이석기가 저, 어, 이번 행동에 대해서 빨리 국정원에서 체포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이석기를 빨리 체포하려고 하는 것이 하나가 뭔가 하면은 어, 남쪽에서 남쪽의 혁명 역량이 북한에 지원 요청을 했을 때, 했, 했을 때는 즉각 행동에 옮긴다. 그렇기 때문에 국정원에서 이번에 예, 강력하게 이 조치를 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어, 내일 모레 한미 국방장관 회의가 열립니다. 시월 이일 내일 한미 국방회담이 열려가지고서 전시작전권 문제가 논의가 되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미 한국 쪽에는 대통령 이하 전부 다 전시작전권 전환 연계 및 한미연합사 해체 반대에 전부 다 합의가 됐어요. 이제 미국 쪽에만 다, 다, 달려있다고. 그래서 이번에 떠나는 연합사령관을 만났더니 자기는 현재 우리 한국에 온 국방부 장관, 그 다음에 자기 후임 연합사령관에게 강력하게 얘기했다. 연합사가 해체돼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은 자기가 목숨을 걸고서 투쟁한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쪽하고 합의가 잘 될 것 같은데, 단지 성김 미국 대사를 만나서 얘기를 하니까 성김 미국 대사는 얘기가 이것은 한미 양국의 대통령 두 분이 결정한 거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 연기한다. 그 다음에 한미연합 해제를 반대한다. 이렇게 결정할 수는 없다. 그러나 어느 정도 분위기는 잡아놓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번 내일 모레 한미 국방부 장관 회의에서 한미 작전권을 연기한다. 그 다음에 한미연합 해제를 에, 무효화한다. 이런 결정이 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그냥 분위기만 잡아놓고 양 대통령이 합의할 때까지 우리가 기다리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 지금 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그동안 여러 인사도 했는데 잘못한 인사가 몇 가지 있어요. 윤창중 대변인 한 거하고 이번에 진영 그 보사부 장관 같은 놈 말이지, 보사부 장관 시킨 거. 이건 잘못했는데 잘한 인사도 있어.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김기춘 비서실장, 이 사람 공안검사 출신이야. 그 다음에 남재준 국정원장, 이 두 사람의 인사는 아주 잘한 거예요. 이 두 사람이 반드시 종북 좌파 세력을 척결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김기춘 비서실장과 남재준 국정원장은 반드시 임기 동안에 종북 좌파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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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